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레이븐 코인입니다. 이전에 제가 이 레이븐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한번 있었죠. 잠재력이 엄청난 코인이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전 영상 다들 한 번씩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레이븐 코인이 다시 한번 급등을 해줄 움직임이 포착이 되어서 이 매수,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3월 20일 수요일 오후 5시 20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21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3월 31일 단 10일 만에 65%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레이븐코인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4월 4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 C파동 조정이 나온 이후에 급등이 한 번 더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 전쟁 이슈로 인해서 알트코인들의 과대낙폭이 이어지면서 이 레이븐코인 또한 본래 받아야 할 조정의 크기보다 길게 조정을 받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하락폭이 약 마이너스 50% 정도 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하락폭이 큰 코인들은 사면 안 되는 코인일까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당연히 투자를 하면서 해야 하지만 하지 않는 행동이 하나 있죠. 오래된 시장의 격언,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 시장이 공포로 물든 지금 같은 장세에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 사람들만이 시장의 환희가 다시 차기 시작할 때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레이븐코인은 현재 차트적으로도 1, 2파동이 굉장히 예쁘게 교과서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3파동이 나와주면서 이전의 매물대와 1.618 라인이 맞물려 있는 130원대까지 급등을 해줄 가능성이 지금 매우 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래 예상했던 조정의 크기는 60원 정도였고 수익률은 약 110% 정도 기대를 하고 있었으나 이제는 수익률이 200% 이상으로 기대 수익률 올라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의 조정이 끝나는 지점에서 진입을 하여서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일 혼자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매수하실 시간이 없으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전문가가 무료로 신호 보내드려서 바쁜 와중에도 1, 2분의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타점에 매수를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더 늦기 전에 상승이 나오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남겨놓으셔서 효율적으로 이 레이븐코인의 상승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